소띠 여러분, 당신이 걸어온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지만 그 속에서 보여준 인내와 성실함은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당신만의 자산입니다. 주변이 빠르게 변하고 앞서가는 듯 보여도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뿌리를 내린 사람만이 결국 가장 높이 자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노력한 만큼 바로 결과가 오지 않아 답답했을 수 있지만 그 모든 시간은 당신을 더 단단하게 다져주고 있었습니다. 작은 성취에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 남을 먼저 생각하는 배려, 그리고 스스로를 다잡는 강인함이야말로 소띠 여러분이 가진 가장 큰 힘입니다. 이제 그 씨앗이 서서히 싹을 틔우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그 결실을 맛볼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흐름 속에서 소띠 여러분이 더욱 힘차게 나아갈 수 있도록 사주명리학을 바탕으로 한 행운의 숫자와 기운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운강의 천기연구원 운강입니다. 오늘도 사주의 이치로 여러분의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생년월일, 태어난 시간, 성별을 남겨주시면 간단한 무료 사주 풀이와 소원 성취 기도를 정성껏 올려드리겠습니다. 현재 댓글이 매우 많아 모든 분께 빠르게 답변 드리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우선적으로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부터 차례로 정성껏 사주를 봐드리고 있으니 이천이십오 년 소띠의 재물 흐름은 안정과 축적이 주제가 되었으며 성실한 토의 기운이 금의 결실을 키우는 해였습니다. 소띠는 서두르지 않고 기한을 지켜 일한 만큼 받는 구조를 좋아했으며 올해는 그 성향이 장점으로 작용했습니다. 상반기에는 기존 거래와 직장의 기반을 다지며 누수 지점을 막는 일에 집중했으며 작은 절약과 꼼꼼한 기록이 눈에 보이는 효과로 이어졌습니다. 하반기로 갈수록 귀인의 조언과 신뢰 네트워크가 살아나 재계약과 재투자 기회가 늘어났으며 장기 프로젝트가 수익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무리한 확장이나 고위험 투자는 피하는 편이 유리했으며 실물 자산의 관리와 연금성 상품의 보강이 안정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업무 속도는 한 단계 낮추고 품질과 신용을 높이는 전략이 맞았으며 느린 대신 오래 남는 수익 구조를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집과 일터의 동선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끊는 실천이 현금 흐름을 개선했으며 가족과의 합의가 비용 절감을 가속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올해 소띠는 버티는 힘을 수익화하는 방법을 익혔으며 신중한 선택과 신뢰 관리가 재물을 지키는 최선의 방책이었습니다. 건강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과로를 줄였으며 오전의 집중 시간에 핵심 업무를 배치해 실수를 줄였습니다. 학습과 자격 보강은 하반기 수입 다변화에 연결되었으며 지역 상권과의 협업은 꾸준한 현금 유입을 만들었습니다. 짧은 유행보다 생활 밀착형 수요에 주목했으며 장기 고객의 재구매율을 높이는 서비스 개선으로 안정적 매출을 확보했습니다.
소소한 수입원을 여러 개 묶어 하나의 안전망으로 엮었으며 가계부와 일정표를 연동해 계획 대비 실적을 매주 점검했습니다. 위기 대응 예비자금을 분리하고 낭비를 줄였으며 작은 성취를 기록해 동기를 유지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소띠의 꾸준함을 자산으로 전환했으며 신용과 관계의 점수를 올리는 결과로 귀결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소띠의 재물 기운은 느리지만 견고하게 상승했으며 올해의 습관은 내년의 기회를 부르는 초석이 되었습니다. 소띠는 사주명리학에서 토의 기운을 가장 안정적으로 품고 있는 띠로 기본적으로 신중하고 책임감이 강한 성향을 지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토생금의 기운이 크게 작용하는 시기이므로 자신의 성실함과 꾸준함이 곧 재물로 전환되는 흐름이 형성되었습니다. 올해의 재물운은 단기적인 변동이나 돌발적인 행운보다 장기간 쌓아온 기반에서 비롯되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소띠는 성급한 결정보다 계획을 철저히 지키는 태도가 중요했습니다. 상반기에는 작은 이익을 놓치더라도 안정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유리했습니다. 주변에서 빠른 결정을 종용하는 상황이 있더라도 사주적 흐름상 성급한 확장은 손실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여름철에는 특히 무리한 투자나 규모 확장이 불리했으며 기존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맞았습니다. 이 시기에는 재정 점검과 불필요한 지출 정리가 재물 기운을 보존하는 핵심이었습니다. 가을이 시작되면서 토의 기운이 안정권에 들어가고 금의 작용이 강해져 소띠는 그동안 보류했던 계획을 조금씩 실행할 여유가 생겼습니다. 장기 프로젝트나 준비했던 사업 계획을 이 시기에 맞춰 진행하면 비교적 안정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기존 인맥이나 오랜 거래처에서 새로운 기회가 유입되는 시기였기 때문에 대인관계를 세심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겨울이 되면 재물운이 본격적으로 피어오르며 하반기 내내 쌓아온 준비와 인내가 결실을 맺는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연말에는 계약, 합의, 장기적 이익과 관련된 소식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았으며 이때의 결정은 향후 몇 년간 재정적 안정성을 좌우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올해의 소띠는 한 해를 통틀어 서두르지 않되 때를 놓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운의 활용법이었습니다. 올해 소띠가 재물운을 가장 뚜렷하게 체감할 수 있는 시기는 음력 사월과 구월입니다. 이 두 시기는 사주 흐름상 토의 안정된 기운이 금의 성장력을 밀어주는 시기라 마치 단단한 땅이 귀한 금속을 품어내듯 기회와 재물이 동시에 자라나는 구조를 형성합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평소 알고 지낸 인연이 예상치 못한 귀인의 역할을 하거나 우연히 받은 제안이 시간이 흐를수록 큰 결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 모든 제안을 무작정 받아들이기보다는 사전에 자료와 조건을 꼼꼼히 검토하고 장기적 전망이 뚜렷한 선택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토요일 저녁과 월요일 오전은 기운이 절정에 이르는 시간대로 사주상 토와 금의 파동이 집중되는 구간입니다. 이 시간에 중요한 계약, 투자 결정 혹은 대규모 협력 논의를 진행하면 설득력과 신뢰도가 높아져 상대방의 긍정적인 반응을 얻기 쉽습니다. 특히 부동산 거래, 장기형 투자 혹은 기술 지식 기반 사업의 협상에서는 강한 기운을 받게 됩니다. 이 상승기의 운을 최대화하려면 단기 수익을 노리는 불안정한 움직임보다 시간을 두고 안정적으로 자산을 쌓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유리합니다. 기존 사업의 기반을 강화하거나 금속류나 부동산처럼 토생금의 상징성과 맞는 자산을 보유하는 것이 장기적인 복을 불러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유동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 현금 흐름을 안정시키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여 여유 자금을 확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운은 단순히 돈의 흐름에만 국한되지 않고 사람과의 신뢰관계를 통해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약속을 지키고 상대의 입장을 배려하는 태도가 재물운의 지속성을 높이며 음력 사월과 구월에 만들어진 연결은 내년 이후까지 영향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올해 소띠에게 있어 시기와 타이밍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재물의 규모와 방향을 결정짓는 핵심 변수였습니다. 사는 사주에서 안정과 기반을 의미하며 차분하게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힘을 강화합니다. 이는 특히 부동산, 토지, 장기 투자와 같이 토 기운이 필요한 영역에서 빛을 발합니다. 구는 완성과 성취를 상징하여 그동안 진행해온 일이 마무리되고 결실을 맺는 흐름을 돕습니다. 목표를 마무리하거나 프로젝트를 종결하는 시기에 이 숫자가 얽히면 더욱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영은 시작과 무한의 가능성을 뜻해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기존의 것을 재정비하는 전환점에서 큰 에너지를 줍니다. 숫자 영은 비어 있으면서도 모든 것을 담을 수 있는 기운이 있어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숫자들을 활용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계약일, 중요한 회의 날짜, 서류 번호, 전화번호, 차량 번호 등 생활 속 다양한 영역에서 자연스럽게 포함시키면 좋습니다. 단순한 미신적 요소가 아니라 숫자에 담긴 상징성을 통해 본인의 심리와 행동을 긍정적으로 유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황금빛과 진갈색입니다. 황금빛은 금의 기운을 상징해 재물과 명예를 동시에 불러들이며 시각적으로도 부와 권위를 나타내는 힘이 강합니다. 중요한 협상이나 발표, 금전 관련 미팅 때 황금빛이 들어간 액세서리나 의류를 착용하면 상대방에게 안정감과 신뢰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진갈색은 토의 깊이와 무게를 담고 있어 꾸준함과 성실함을 부각시키는 색입니다. 특히 장기 계획이나 인내가 필요한 프로젝트에서 진갈색은 내면의 흔들림을 줄이고 집중력을 유지하게 도와줍니다. 실제 활용 시 황금빛은 포인트 컬러로, 진갈색은 베이스 컬러로 배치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예를 들어 진갈색 재킷에 황금빛 브로치나 시계를 착용하는 식입니다. 이는 시각적인 균형을 맞추면서도 두 색의 기운을 모두 살릴 수 있습니다. 올해 소띠에게 이 숫자와 색상은 단순한 상징을 넘어 운의 흐름을 구체적으로 강화하는 중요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소띠는 재정적인 기회와 함께 예상치 못한 지출이 맞물리는 한 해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토와 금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에는 큰 계약이나 수익 창출 기회가 열릴 수 있지만 반대로 인간관계나 환경 변화로 인해 계획에 없던 돈이 빠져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여름철에 더욱 두드러질 수 있으므로 사전에 재정 설계를 촘촘하게 세워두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소띠는 본래 절제와 신중함이 강점이라 무분별한 소비는 잘하지 않지만 올해는 의리나 체면 혹은 가족과 관련된 일로 인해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평소 같으면 한 번 더 생각하고 결정을 내릴 문제라도 관계를 지키기 위해 기꺼이 돈을 쓰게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단기적으로는 불필요해 보일 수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신뢰를 쌓는 밑거름이 되기도 합니다. 다만 이런 지출이 반복되면 연말에 재정 균형이 무너질 위험이 있으므로 반드시 예상 외 지출 예비금을 별도로 마련하는 것이 안전했습니다. 예산을 세울 때는 고정비, 변동비, 그리고 비상금 세 항목으로 구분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정비는 생활 필수 비용, 변동비는 월별 변동이 있는 소비 항목, 비상금은 돌발 상황에 대비한 자금으로 설정합니다. 특히 비상금은 전체 자산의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을 확보해 두면 갑작스러운 상황에도 당황하지 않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지출 내역을 기록해 매월 분석하면 불필요한 소비 패턴을 조기에 발견하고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 올해 소띠는 재정 운영에서 확장보다는 방어의 전략이 중요합니다. 눈앞에 큰 수익만 바라보기보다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면서 기회를 선택적으로 잡는 것이 현명했습니다. 재물운이 좋은 시기일수록 지출 관리에 집중하면 연말에는 지출보다 수익이 더 크게 남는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올해 소띠는 재물의 흐름이 사람과의 인연을 통해 크게 영향을 받는 시기입니다. 토의 기운을 지닌 소띠는 본래 성실함과 신뢰를 바탕으로 관계를 이어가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은 이러한 대인관계가 단순한 정서적 교류를 넘어 금전의 유입과 유출에 직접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까운 지인이나 오랜 인연을 통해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새로운 사업 기회나 투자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제안이 실질적인 수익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크지만 반대로 관계를 지나치게 믿고 무심코 받아들였다가 손실을 볼 위험도 존재합니다. 특히 올해는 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계약과 거래, 재정적 결정을 유도하는 상황이 자주 생깁니다. 친척이나 절친한 친구의 권유라도 본인이 직접 자료를 확인하고 이익 구조와 리스크를 충분히 검토하는 절차를 거쳐야 안전합니다.
감정적인 의리나 인간적인 신뢰만으로 결정을 내리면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투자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신중하게 걸러낸 인연은 올해 소띠의 재물운을 장기적으로 안정시키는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사교적 활동보다는 깊이 있는 교류에 집중하고 가벼운 인연보다는 실질적으로 서로의 신뢰를 확인한 관계를 중심으로 인맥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업무나 사업과 관련된 모임, 전문성을 공유할 수 있는 네트워크에서 만난 사람은 향후 이십삼 년간 꾸준한 도움을 줄 수 있는 귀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대인관계 운은 단순히 누구를 만나느냐보다 어떻게 검증하고 이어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사람을 잘 가려 만나고 금전이 오가는 일에서는 명확한 조건과 서류를 남기는 습관을 들이면 재물운이 꾸준히 이어지며 불필요한 손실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올해 소띠는 재물운과 건강운이 긴밀하게 연결되는 시기입니다. 사주명리학에서 말하는 재물의 그릇 개념에 따르면 건강이 튼튼해야 재물도 오래 머무르고 불어나게 됩니다. 특히 소띠는 토의 기운을 지니고 있어 위장과 비뇨기 계통이 약해지면 기운의 흐름이 정체되기 쉽습니다. 이로 인해 업무 효율이 떨어지고 예상치 못한 의료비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올해는 과로와 무리한 일정 조정이 가장 큰 리스크가 됩니다. 일의 양이 많더라도 일정한 수면 패턴과 식사 시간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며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은 줄이는 편이 좋습니다. 토의 기운을 보호하려면 곡류, 뿌리채소, 미지근한 물 등을 자주 섭취해 소화기 부담을 줄이는 것이 유리합니다. 운동은 격렬한 것보다 지속 가능한 가벼운 활동이 적합합니다. 매일 삼십 분 정도의 산책이나 가벼운 조깅, 스트레칭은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집중력과 판단력을 높여 재물 관련 결정에서도 실수를 줄입니다. 특히 아침 햇빛을 받으며 걷는 습관은 몸의 기운을 깨우고 하루의 재물 흐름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정신적인 안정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토의 기운이 약해져 재물의 흐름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명상이나 조용한 독서, 취미 생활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면 대인관계에서 오는 갈등과 불필요한 금전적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결국 건강은 재물의 기반입니다. 올해 소띠가 재정적 목표를 안정적으로 이루기 위해서는 단순한 수입 증대보다 건강관리가 우선되어야 합니다. 몸이 버텨줄 때 기회가 찾아와도 잡을 수 있으며 축적한 재물도 지킬 수 있습니다. 올해의 행운은 결국 꾸준한 자기관리에서 비롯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소띠는 마치 단단한 땅속에서 서서히 뿌리를 넓히는 나무처럼 조급함 없이 차근차근 성장을 이어가는 흐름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주명리학적으로 올해는 토의 본성을 더욱 안정적으로 발휘할 수 있는 시기이며 단기간에 큰 성과보다는 꾸준히 쌓아온 노력과 신뢰가 결실을 만드는 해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 중요한 것은 속도보다 방향이고 양보다 질입니다. 그동안 걸어온 길에서 때로는 느리다고 생각했을 수 있지만 올해는 그 느림이 안정성을 주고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로 깊이 있는 인연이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줄 것이며 표면적인 만남보다 오래 지속된 신뢰에서 진짜 재물의 씨앗이 나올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나 색상 같은 상징적인 요소를 생활 속에 녹이면 사주에서 말하는 기운 맞추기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져 상황이 순조롭게 흘러갑니다. 올해 소띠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은 당장의 성과가 크지 않더라도 그 과정에서 쌓이는 경험과 신뢰는 내년 이후 더 큰 재물운의 초석이 된다는 것입니다. 가을과 겨울로 갈수록 재물의 흐름이 뚜렷해지고 그전까지의 준비가 빛을 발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를 과소평가하지 말고 걸어온 발자취를 믿어야 합니다. 올해 말 손안에 들어오는 결실이 비록 작아 보여도 그것은 단단하고 오래가는 재물의 열매가 될 것입니다. 그 한 알이 앞으로의 삼 년을 책임질 씨앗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다면 이천이십오 년은 소띠에게 무척 의미 있는 한 해로 남게 될 것입니다.